자, 오랜 시간과 또 많은 돈을 투자해서 만든 그런 방조제인데 결국 다시 바다로 되돌렸다고 하니까 너무나 안타깝지, 안타깝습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없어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서 잠시 수도권에서 오염이 가장 심한 곳이죠. 굴포천의 최근 모습 함께 확인하시겠습니다.
굴포천은 인천광역시 부평구 갈산동에서 발원하여 서울시 강서구를 거쳐 경기도 김포시 고촌읍 전호리 한강으로 합류하는 길이 십오 킬로미터의 하천입니다. 이천십칠 년 지방하천에서 국가하천으로 승격된 굴포천은 수도권에 진입하려는 사람들이 부평에 정착하면서 도시화와 산업화로 공장 폐수와 생활하천으로 오염됐습니다. 이에 민과 관이 공동으로 굴포천 살리기 운동을 전개해 이천칠 년부터 자연형 하천 조성 사업을 벌였습니다. 강변을 따라 조성된 산책로는 많은 시민들이 찾아 산책을 하고 자전거를 즐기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구간에서는 심각한 수질오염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강가에는 각종 쓰레기들이 버려져 썩어가고 있습니다. 물에는 오염물질 덩어리들이 뭉쳐서 떠내려가고 있고 오염된 물에서는 역겨운 악취가 풍겨 강을 찾는 사람들에게 불쾌감을 주고 있습니다.
안 좋죠. 여기 원래는 자전거 타고 이 도로예요, 여기 산책도로. 근데 냄새가 나더라고요, 이쪽 가면서. 저 위에는 안 나요. 여기만 그래요, 여기만 지금. 이거 맑았어요. 그래가지고 노인분들 여기 보통 한 열댓 명씩 와가지고 밤낚시도 하고 그냥 낚시하면 고기가 잘 잡혀요. 이런 거 뭐 큰 거 많이 잡았어요, 여기서.
그게 언제예요?
작년, 작년 한 칠월, 팔월, 구월, 시월 그때까지도 저도 왔었어요, 여기.
작년 가을까지는 물이 맑았다는 주민의 말이 무색하게 지금은 시커먼 오염물질만이 강을 따라 떠내려가고 있습니다. 인천보건환경연구원의 조사에 따르면 오염이 심한 곳은 씨오디 팔 점 오, 비오디 사 점 일의 수질오염 실태를 보였는데요. 굴포천 주변엔 많은 공장들이 들어서 있는데요. 이런 공장에서 흘러나오는 폐수가 가장 큰 하천 오염의 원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또한 구련천, 계산천 등 굴포천의 지천으로부터 흘러드는 생활폐수와 농경용수도 굴포천을 오염시키는 원인들인데요. 취재진이 굴포천을 찾은 날에도 뜨거운 김이 나는 폐수가 강으로 흘러들고 있었습니다.
여기 공장 단속 확실히 해야죠, 뭐. 그거 하면은 아마 괜찮아요. 이 물이 뭐 그, 그 백이 더 있어요? 폐수백이? 그건 하면 좀 될 것 같아요. 강력하게.
하천 개선 공사를 하면서 시멘트로 직선 형태의 강변을 조성해서 하천의 자연 정화 능력을 떨어뜨린 것도 수질오염의 한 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도심에 인접해 시민들이 즐겨 찾는 굴포천은 이제 거듭나야 할 것입니다. 인천시가 올해 굴포천의 하수시설물 개선을 통해 수질과 환경 정비에 나선다고 하는데요. 부평구도 생태하천 복원 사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이제는 맑고 깨끗한 굴포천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